경기 스텝.
차!
우리 윤호, 윤호 어디? 윤호, 윤호가 안 하면 윤호 어떻게 아니 왜 왜 왜 윤호가 안 하면 윤호가 왜 안 해? 누가 하는 거야? 저기? 윤호가 안 해? 우리는 골키퍼 시키고 우리 친구는 골키퍼 시키고 막 얼어갖고. 윤호야 앞으로 가! 와, 잘한다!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잘했어, 잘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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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무조건 반대편으로 차!
자, 차! 걷어! 그렇지, 잘했다!
야,
자! 그렇지! 우진아, 계속 뛰어. 공, 공 보면서 계속 뛰어. 드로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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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잉. 드로잉. 우진아, 공 보고 계속 뛰어.
너무 뛰었나 본데?
그렇지, 잘했어. 차, 차! 차야 돼. 그렇지. 차!
너! 가는 거야? 아니야. 민건아! 앞으로 차!
자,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아, 친구 볼래? 여기 봐봐. 엄마, 엄마 가. 잠깐 누나랑 잠깐 놀고 있어. 엄마, 엄마 보고 있어. 어머, 나 현석이 저렇게 의욕적인 애인지 몰랐어, 진짜.
오.
이야. 애들끼리 축구하는 걸 많이 못 봐가지고 내가. 몰랐어. 아, 안타까워. 우리 편으로 가야 돼. 아까 전에 충원이는 자훈이를, 충원이가 꼭 자훈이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아까 없었어. 없으면 그냥 차라고. 안 그러면 자훈이를 주고, 안 그러면 너가 그냥 차. 근데 충원이 차. 안 걸렸어?
아니, 옆에 사이드라인.
들어가면 어떡해, 언니.
자, 빵차!
자, 골대 측면에 계신 아버님들 경기장 측면으로 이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대 측면에 계신 아버님들 경기장 측면으로 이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현석이가 열일하는데요? 아, 오, 골키퍼.
골키퍼에서 빛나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미치겠다.
아, 그러면 빡쳐야 되는데.
골키퍼 안 시키고 애들 또 갑자기 시켜. 혼자서 다들 돌파를 하고, 자은이도 혼자서 돌파를 하고.
응.
근데 우리 지난번에 이렇게 주고 이걸 됐는데 지금 이게 안 돼. 잊어버렸나?
야야! 자은아 가자! 앞으로! 야, 구자로 화이팅!
아, 좀 앞으로 뛰어야지.
자, 차!
어디다 차?
어, 잘했어, 잘해, 잘해.
와.
잘 찬 거예요. 수비 없는 대로. 네, 자.
빨리 가! 가!
방금 표현이 아니었어.
어. 오늘 왜 이래? 자은이! 잘한다! 우진이! 우진이! 어.
야, 붙어, 붙어!
민경이가 의외로 잘하네?
어.
자, 다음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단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암 레전드, 불암 레전드, 한별 오 학년, 한별 오 학년, 테란 오 에이, 테란 오 에이.
자, 몰고 가! 몰고 가!
윤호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다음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단 주시기 바랍니다.
차, 차! 멀리 차, 멀리!
세게 발 차버려.
잘했어, 잘해!
어, 오늘 근데 오늘 어, 작전을 바꿔서 여기까지 한 거? 확 풀리는 느낌인데? 네. 근데 이제 이런 표정이 보이면 애들은 또 아니 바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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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잘하는데 진우가 활약이 안
자, 위로 올라가, 올라가!
가, 얼른 가! 올라가 올라가! 가자 가자! 뛰어! 앞으로!
자!
앞으로!
자, 다음은 상명초 삼 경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현이 앞으로!
<laughs> 와, 대단한 기술인데. 좋았어. 오.
잘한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차분히!
이야. <laughs> 중간중간.
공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
어휴, 우리가 찬 거라, 저, 어, 코너킥인데.
음. 코너킥.
나 이렇게 이런 거 보면 이렇게 막 머리가 아파. 아, 그러니까. 아, 나 목이 다 죽겠네. 어.
음.
아, 왜 공을 공 안으로 안 오고 아.
음. 어, 몰려다니지, 지금. 뻥뻥 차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내가 안
잘했다! 자, 뻥 차, 뻥!
아니야.
어, 예, 예, 고맙습니다.
안 했나 봐. 우리 아들만 막.
높이 차, 높이!
승진이.
와우. 골만 넣어라 진짜.
뻥차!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밀고 가! 자, 붙어, 붙어! 자, 우진아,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진우, 진우 뛰어! 성진아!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자, 공 옆에 붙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드로잉 우리 거! 자, 우진아!
우진아!
공 보고, 공 보고 안으로 들어가!
진우야! 앞에! 윤호야, 윤호야!
자, 받아줘야지!
옳지!
아, 자, 자. 자, 공 보고. 자, 상대팀 거 드로잉. 자, 자리, 자리 잡아, 우진아. 자리 잡아. 자, 상대, 상대 공격수 앞에서, 공격수 앞에. 그렇지. 잘했어. 자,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자, 붙어. 자, 붙어, 붙어, 붙어.
전, 경기 종료 일 분 전.
자, 차! 멀리 차, 멀리.
멀리 차! 안 돼!
아웃, 아웃. 아웃에서 잡았는데.
아, 왜 그래?
잡았는데 지금 코너킥
아, 들어가면 안 됐네. 이쁘면 이렇게 여기로 보낼까? 안 돼, 그래도. 파! 차! 무조건 차! 어, 잘, 어우, 잡았다.
우리, 우리 팀 맞고 나갔나봐.
경기 종료, 경기 종료.
아, 골 못 넣네. 아쉽습니다.